안녕하세요, 뻑가님. 저는 뻑가님을 존경하는 사람이자 한 명의 팬입니다. 뻑가님의 영상을 처음으로 접하고 나서 그 이후로 좋은 말솜씨와 통쾌한 언변으로 올라오는 영상들마다 흥미롭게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가끔은 선을 넘을 때도 있지만은 그러면서도 공감대를 자아내는 게 너무 멋있었습니다. 그래도 또 나름 다루신 영상이 논란이 된다면 비공개 빤스런 스킬로 잘 대처를 하시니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여론의 논란을 피해가는 것도 본인의 실력이잖아요. 이런 거 못 피하고 뭐 죄송합니다, 뭐 자숙하겠습니다, 뭐 자숙새우도 아니고 이런 영상만 주구장창 올리면서 본인들은 깨끗한 척 하는 것보다는 이게 낫죠. 철구 보세요. 야발 나도 뒷광고했는데 왜 아무도 저격 안 해주냐? 라며 넘어갔던 것처럼요. 그렇게 사람들의 심리를 좌지우지, 아? 좌지우지하는 게 멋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세 하면서 지나가는 개 돼지들을 조련하는 방법을 잘 아는 거죠. 이렇게 뻑가님을 제대로 알고 나서 팬질을 하는 게 진짜 팬이지 않을까요? 만약 뻑가님의 이런 부분이 불편하시면 구독 취소 누르고 영상 시청 안 하시면 돼요. 맨날 시청할 거 다 하고 컨텐츠 좋아할 거 다 좋아하며 형 형 거리면서 조금만 불편해도 빼 이건 좀 그렇네. 그건 좀 아니네. 실망이네. 근데 이건 또 너무 좋네. 너무 멍청한 사람들 아닌가요? 정말 전형적인 내로남불병식에 가 따로 없네요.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병신 시벌 개새끼 말하는 거예요. 그냥 영상 보고 에이 그건 좀 그랬네 하고 넘어가면 되지. 설령 그로 인해 피해자가 생긴다 한들 그 피해자가 잘못한 거죠. 왜 구설수에 올라서 뻑가님이 이슈를 다루게 만들어서 돈을 벌게 만드는 거야? 사람 행복하게 말이야. 아무튼 마무리로 뻑가님, 저는 여전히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뻑가님 많이 많이 존경할 거고 그렇게 대깨뻑 무리들과 함께 한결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합니다.